오늘 오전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발표한 범보수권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살펴보면 윤석열 후보가 25.9%로 1위, 홍준표 후보가 21.7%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둘의 격차가 오차 범위 내로 좁혀진 것입니다. 이는 한국사회여론연구소가 TBS 의뢰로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15명을 대상으로 지난 27일, 28일 범보수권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3위는 유승민 전 의원, 4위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5위는 오세훈 서울시장, 6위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 순입니다. 지난주 조사 대비 윤 후보는 2.5포인트 하락한 반면 홍 후보는 1.2포인트 올랐는데요. 이 와중에 유승민 후보 또한 약진하고 있어 두 후보가 차후 단일화라도 하게 된다면 윤 전 총장의 지지율을 뛰어넘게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홍준표 의원은 크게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러한 여론조사와 함께 추석 전후로 골든크로스 갈 겁니다 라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반면 윤석열 후보 측은 심상치가 않은 분위기입니다. 야심차게 29일 내놓은 첫 공약 또한 뜨뜻미지근한 반응입니다. 무주택 청년들에게 원가주택을 내놓고 LTV를 80%까지 인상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이 공약은 내놓자마자 야권 내에서도 비현실적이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윤 후보가 금과 옥조처럼 여긴다는 밀튼 프리드먼의 시장 원리를 이해했다면 나올 수 없는 포퓰리즘 공약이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밀튼 프리드먼은 윤석열 후보가 지난달 불량식품 발언 당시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밝힌 책 선택할 자유의 저자입니다. 유 후보는 이를 겨냥해 크게 한방 먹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준석 대표 또한 윤석열 후보와 계속해서 대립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대선 후보 경선과 관련해 저는 앞으로 찬물을 계속 끼얹어야 할 것이라며 내가 조용했더니 후보가 뜨던가 라며 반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비판할 것이 있으면 비판하겠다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의원 또한 이 같은 상황에 대해 한마디 했습니다. 일찍이 예언했다. 윤 전 총장은 출마는 하되 완주는 못할 것. 제2의 반기문이 될 것이라며 홍준표가 거의 따라잡았다. 윤석열 후보의 고민이 깊어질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경선에서 최대 화두로 떠오른 역선택 방지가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 윤 전 총장의 운명이 좌우될 수도 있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권 지지층의 선호도가 큰 홍준표 의원과 유승민 의원의 경우 역선택 방지 조항 없이 현행대로 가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반면 윤석열 후보 측은 자신에게 유리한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출범한 국민의힘 선관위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릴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빠르면 내달 5일 결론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와중에 검찰은 김건희 씨 소환 조사를 예고했는데요. 윤석열 후보는 과연 이런 난관을 다 헤치고 국민의힘 경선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